다가오는 6월 3일에는 반드시 이겨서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 확실하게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비 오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 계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제도 전남 일대를 순회할 때 장대비가 내렸는데 한 분도 가시지 않고 그 긴 시간을 기다려 주셔서 제가 눈물 나던데 오늘도 꼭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절실해서 그러신 거죠? 절박해서 그런 거죠? 6월 3일에 우리가 힘을 모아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서 그런 것이죠. 여러분의 그 간절한 소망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철저하게 성찰해서 반드시 이겨내고, 그리고 국민이 주인으로 존중받고 국민들이 희망을 가지는 행복한 대한민국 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렇게 절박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이유는 첫째는 나라가 걱정되어서일 것이고, 둘째는 여러분의 삶과 자식들의 미래가 걱정돼서 아니겠습니까? 지난 12월 3일 밤에 정말 얼척이 없는 일이 벌어졌죠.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정말 바로 옆에 있으면 거시기 해불고 싶었는데 그럴 수는 없고, 어쨌든 우리 국민들께 호소드려서 우리 국민들이 신속하게 국회를 둘러싸 주셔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담을 넘어서 결국 비상계엄을 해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그 위대한 저력으로 결국 그 폭력적인 윤석열 정권을 권좌에서 끌어내렸지 않습니까? 얼마나 대단한 국민입니까, 여러분? 바로 여러분이 그 역사의 주인들 아닙니까?
우리 전주 시민 여러분을 포함한 전북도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참으로 위대한 존재들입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기득권자들의 무능과 무책임으로 나라가 망할 위기에 처할 때마다 발벗고 나서서 나라를 구한 건 다 힘없는 우리 국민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엄혹한 군사 정권도 우리가 이겨냈고, 박근혜 그 무능한 정권도 이겨냈고, 그리고 윤석열 12월 3일 밤에 벌어졌던 그 폭압의 시도도 우리가 좌절시키고 있습니다. 내란은 2차로 3차로 지금도 계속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저력으로 반드시 이겨내고 새로운 나라로, 공평한 나라로, 그리고 희망 있는 나라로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 6월 3일이 바로 그 첫 출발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전북이 동학혁명의 발상지죠. 비록 그때는 미완의 혁명이었지만 결국은 그 영령들의 힘으로 다시 국민들의 나라, 평범한 백성들의 나라, 민주공화국을 우리 손으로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그 어려운 난관도 다 이겨냈는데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정도의 어려움이야 가뿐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서로 존재를 인정하고 단합하면, 화합하면 지금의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전 세계에 자랑할 위대한 대한민국 K 이니셔티브 세계를 주도하는 나라 만들 수 있다고 믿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자신 있죠? 여러분을 믿습니다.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그러나 지금은 너무 힘들죠? 나라가 해야 될 일이 국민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게 하는 것이고, 국민이 나라 걱정을 할 것이 아니라 나라가, 정부가 국민을 걱정해야 될 것 아닙니까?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내 삶을, 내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하기도 힘든데 나라 걱정을 하게 생겼어요. 그것도 이번 6월 3일 자정으로 끝난다. 맞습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끝낼 준비 되셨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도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지는 못하더라도 불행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폭력적인 정권을 끌어내고 진정으로 국민이 주권자로 존중되는 모든 국가 역량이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제대로 사용되는 나라, 진정한 민주공화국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처럼 보여도 누가 한다고요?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6월 3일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 사람이 누굽니까? 다 알면서 일부러 오답을 해주시는 거죠. 이재명을 도구로 사용해서 충직한 일꾼으로 뽑아서 국민들이 스스로 만들어 나갈 미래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보시자고요. 저번처럼 우리가 조금 부족해서 실패하는 바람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망가지고 많은 걸 잃었습니다. 평화도 잃었고 경제도 잃었고 국제 신인도도 잃었고 그리고 민주주의도 잃었지 않습니까? 이제는 다시는 잃지 맙시다. 다시는 뺏기지 맙시다. 반드시 이겨냅시다, 여러분.